감사합니다. 역시 사무국장님이라 까랑까랑 하시더만요. <laughs> 다음은 광주건설기계연합회 박중배 사무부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광주건설기계연합회 사무부장 박중배입니다. 전국건설기계연합회는 건설기계 대여사업자 삼만 회원, 국내 최대 단체다. 국토부는 사단법인을 인가하라!
인가하라! 인가하라! 인가하라!
대한건설기계협회는 건기법 삼십이 조 위반한 불법단체다. 국토부는 대한건설기계협회 법인을 즉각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취소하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광주건설기계연합회 양문영 행사국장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광주 굴삭기연합회, 광주 건설기계연합회 홍보국장 양문영입니다. 저처럼 말도 못하고 이런 자리에 서보지도 않는 사람이 이런 데까지 왔습니다. 정말로 답답합니다. 전국 건설기계연합회 삼만 회원은 건설 현장에서 죽도록 입만했다. 국토부는 사단법인 즉각 인가로 보답하라!
보답하라! 보답하라! 보답하라!
전국건설기계연합회 사단법인 신청은 합법적 조건을 다 갖췄다. 국토부는 건설기계연합회 사단법인을 즉각 인가하라!
인가하라! 인가하라! 인가하라!